안녕하세요. 쭌스파파입니다. 오늘은 가슴 운동과 삼두 운동을 진행해 보았습니다. 먼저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가벼운 무게로 어, 플라이 동작을 취하면서 선피로를 주었습니다. 이 플라이 운동은 사 세트를 진행하였습니다. 똑같은 무게로 계속 자극 위주로 가슴을 최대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팔을 피면서 운동을 해보았습니다. 자, 두 번째 운동으로 오늘은 이 운동을 주 종목으로 생각하고 운동을 했는데 어, 조금 저와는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안 해보던 운동이라 어, 의자의 높낮이가 잘 맞지 않아서 그런지 가슴 운동이 잘 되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이 운동은 어, 사 세트를 진행하였고 사 세트 할 때 어, 제일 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요거는 하여튼 높낮이가 잘 안 맞았는지 어깨가 좀 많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. 어, 방금 전에 했던 종목인 chest press machine이 조금 미흡하다고 생각되어서 오늘은 안 하려고 했던 벤치프레스를 이 세트만 진행하였습니다. 첫 세트는 육십 킬로그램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하였고, 두 번째 세트는 팔십 킬로그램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네 번째 가슴 운동 종목으로는 incline dumbbell press를 진행하였습니다. 자, 이거는 삼 세트를 진행하였고 드랍 세트로 운동하였습니다. 처음엔 이십오 킬로그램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 하였고, 그 다음에는 이십 킬로그램으로 또 할 수 있는 데까지 운동을 해보았습니다. 어, 저번에 운동할 때 담배 삼십 킬로그램을 했었는데, 어, 손목에 좀 부담이 와서 오늘은, 어, 무게를 좀 낮추고 손목에 부담 없이 할 수 있도록 이십오 킬로그램으로 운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자, 마지막 종목으로 incline Smith machine으로 어, 사 세트를 운동해 보았습니다. 처음에는 어, 바 무게를 포함해서 사십 킬로그램을 하였고 점점 증가시켜서 마지막 세트인 칠십 킬로그램으로 운동을 마무리하였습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은 마지막 세트인 칠십 킬로그램입니다. 가슴 운동을 끝내고 삼두 운동을 시작하는데 힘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삼두 운동은 무게를 치기보다는 어, 조금 횟수 위주로 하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lying transection extension도 어, 양쪽에 바벨 오 킬로그램만 끼고 사 세트를 진행하였습니다. 어, 예전에 비해서 좀 더 느리게 하면서 자세 위주로 반동 없이 흔들림 없이 하려고 노력하였던 것 같습니다. 최대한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. 그리고 손목도 어, 고정시킨 상태에서 운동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under grip으로 어, pull down, 그러니까 아래로 당겨주면서 삼두에 자극을 주는 어, 자세로 운동을 해 보았습니다. 이때 팔꿈치를 최대한 고정시킨 상태에서 어, 펴주면서 삼두에 자극을 줘야 되는데 음, 지금 영상은 사 세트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서 팔꿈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거는 조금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팔꿈치를 고정시키고 위아래로 펴주면서 수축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이 루틴은 이 세트만 진행하였습니다. 최대한 삼두를 털어주려고 어, 계속 쉬지 않고 대략 삼 분 정도 동안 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처음에는 one hand 어, cable push down입니다.
또 반대쪽 해주고 힘들면은 다시 반대쪽으로 넘어가고 하면서 끝까지 하나도 못할 정도까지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또 다른 동작인 아까 했던 것처럼 풀 다운, 당기면서 삼두를 쭉 펴주는 동작을 취해서 운동을 해보았습니다. 수축해주고 이완하고 수축, 이완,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보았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어, 양손으로 하기에는 가벼운 무게지만 끝까지 털어주기 위해서 최대한 많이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오늘 가슴 운동과 삼두 운동을 마무리해 보았습니다. 내일은 등 운동과 이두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. 내일도 끝까지 화이팅 하면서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